6 마지막. 자, Act 6 마지막 최후의 방벽 이동하겠습니다. 쟤 또 왔네? 자, 갑시다.
당초비위.
되살아난 가라고스, 가라노스. 제가 이번에 유물 어깨 보호구를 얻은 이후부터 좀 사냥이 좀 쉬워졌어요. 유물 어깨 방어구가 옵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매우 만족한 상황입니다. 이게 유튜브 녹화 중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소통하면서 해야지. 유튜브 녹화 중이긴 하지만. 자, 어디 보자. 일단은 제 유물 어깨 보호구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방어도 플러스 134. 원래는 이제 마법사가 끼는 그 어깨 보호구 보시면은 방어도가 없어요. 웬만하면 보호막인데 방어도 164가 일단 붙어 있고요. 거기다가 초당 만화재생 플러스 24%. 거기다가 제가 소환하는 심연체라는 친구의 피해량이 15%가 상승합니다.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받는 피해 8%만큼 심연체가 대신 받아요. 그래가지고 심연체가 또 금방 죽기도 하지만은 제가 생존 능력이 더 뛰어나지잖아요. 근데 심연체가 죽을 때 소환된 심연체가 사망 시 폭발해가지고 주변에 피해를 입힙니다. 근데 그 주변의 피해를 약 2만 데미지 정도 입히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마무시한 진짜 완벽한 소환수의 유물이 나왔습니다. 지금.
좋아요. 엘리트 몹도 이제 좀 쉽죠? 엘리트 몹도 이제 좀 손쉽게 잡고, 지금 이제 meteor deal도 꽤 뛰어나졌고, 이제 바로 전 액트인 액트 5 때보다는 좀 성장을 많이 한 모습을 좀 볼 수 있을 겁니다, 아마. 여기에서 이제 몰이 사냥도 어느 정도 가능해지고, 굳이 제가 안 나서도 소환수들이 이제 워낙 세져가지고 알아서 또 잘 잡아요. 소환수 평타가 2000 데미지에서 약 3000 데미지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다 소환수 피해량 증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. 거기다가 이제 반지도 이제 그 심연체 피해량 증가가 10%씩 붙어있기 때문에 그 아이템 옵션에서만 지금 뽑은 게 약 35% 피해량 증가가 이제 플러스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. 던전 횟수 제한, 던전은 들어가 본 적이 없어서 저 잘 모르겠네요. 아, 레이드도 오늘 뛰어봐야 되는데. 근데 레이드 30레벨로 이제 다들, 30레벨 파티가 모여가지고 했었었는데 실패했다고 들었거든요. 체력이 아예 안 달았다고 들었거든요. 체력이. 30레벨 파티가 어려운 거 보면은 레벨 몇 대쯤 좀 수월하게 가능할지. 아직 던전 클리어를 이제 제 시청자분들께서도 이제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분이 없어가지고 저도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
이게 거의 한 바퀴인가 보다. 이렇게 성벽이. 그럼 위쪽에 일단은 이것 좀 잡고 갈게요. 여기를 안 뒤졌기 때문에 보아하니까 이게 한 바퀴가 맞는 것 같아. 와, 화려한 금고. 화려한 금고 나 게임하면서 두 번째 본다 이제. 화려한 금고 두 번째 보네요 이제. 내가 첫날에 화려한 금고 처음 보고, 근데 화려한 금고인데 화려하지 않네요. 화려한 금고인데 화려하지가 않아. 너무한데? 아이고. 몰이 사냥이 거의 불가능하게끔 되어 있네 이게. 무너진 대강당. 아마 제 생각이지만은 저쪽이 보스가 있는 곳이 아닌가 제 생각입니다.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간 곳일 수도 있어. 액트 7으로 넘어간 길이죠. 이제 어느 정도 저도 버티기 때문에 소환수가 잡을 때까지만 버텨주면 돼요. 불멸. 길이 또 여기에서 이렇게 이어지네.
딜 상당합니다. 액트 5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이 언디셈버를 잘 모르는 좀 뉴비였었다 하면은 지금 이제 액트 6로 넘어와서는 템 만든 법도 대충 알게 되고 좀 이것저것 아이템 사정이라던가 레벨업도 이제 좀 하면서 나름 괜찮아진 소환사가 된 것 같아요, 지금은. 자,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제 저기 한 바퀴는 다 돈 거죠. 이제 앞쪽으로 쭉 가가지고 이동을 할게요. 여긴 다 돌았고 중간중간에 imp 계속 소환을 해줘야 됩니다. 갑자기 몬스터를 발견할 수도 있어가지고. 어차피 마나는 마나 물약을 드시면 되기 때문에 마나 물약을 빠실 생각하시고 imp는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넣어주세요. 심연체. 지금 저 아래쪽 돌았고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? 씬이 나오네 여기서 또. 설마 진짜 액트 6 보스가 이 친구는 아니겠죠? 얜 너무 큰데? 쟤네들은 항상 잡는 애들인데 뭘 클로즈업을 해주지? 아래도 어느 정도 정리해주고.
발리스타 쏘는 것 같은데? 어? 보스인가? 보스는 아닌 것 같은데? 움직이질 못하는데? 어? 보스야? 빨강색이면 보스일 텐, 보스 아니면 엘리트 몹인가? 약간 애매하네요. 일단 근데 보스 치곤 체력이 너무 잘 달아. 어차피 소환사이기 때문에 불안하다. 와, 뭐죠? 불안한데요, 이것도? 와! 이게 장판이 안 보이니까 피할 수가 없네. 아, 잠깐 노란색으로 빛날 때 이게 장판이군요. 노란색으로 잠깐 빛나는 거. 오케이, 장판 못 알았고요. 다시 한번 장판이죠? 어우씨, 장판 아니네. 두 번 주먹이네. 뒤로 빠지고 장판.
주먹 두 번. 5고 옆으로 치기. 장판. 일단은 잡았는데 이거 보스가 아닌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는. 이렇게 약하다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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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팝이나. 아, 무너진 대강당으로 이제 이동을 하네요. 테라심장. 자, 이제 무너진 대강당. 얘가 이제 보스 같거든요. 제 생각에 이제 보스 같아가지고. 자, 이제 준비를 하고 들어갑시다.